강을 건너야 한다. 강 건너. 와, 이거는 강이. 아이고, 자빠졌어. 아, 왜 안 돼? 왜 못 일어나? 야, 저 내 건 어떡하고? 뭐야? 해달이야, 해달. 진짜 해달 됐어. 아, 이거 손 젓는 거, 손 젓는 거. 아, 저 어떻게 가지? 아, 이게 얇, 얕은 데가 해놨네, 사람들이. 음. 아! 아니, 왜? 이걸 따라갑시다, 그냥. 잠깐만. 됐어. 이거 너무 귀엽지? <laughs> 이게 뭐하는 포즈일까? <clears throat> 너무 귀여운 포즈야. 먼저 이렇게 가서 물에 휩쓸려 오니까 딱딱딱딱딱딱딱. <laughs> 뭐 하는 거지, 얘? 저 물이 어디로 오나 한번 봅시다. 물이 어디로. <laughs> 아, 기-, 귀여워. 너무 귀엽당. 아, 이거 안 가죠. 아, 이런 개망이 있나. 어, come on. 아, 꼈어. 안 돼. Oh my god. 어쩌지? 안 돼. <laughs> 야, 잠깐 내려봐. 망했다. 나도 망했는데? 일어났다, 일어났다. 됐어. 여기 앞 위에 차 하나가 있더라고. 내가 봤는데. 슬쩍 봤는데 차가 하나 있어. 야. 아, 이렇게 피자를 배달하기가 힘든 건가? 어디 있지, 차? 아, 차 저기 있네. 저거 끌고 와볼까? 아, 아이고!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어, 어, 죽을 뻔했네. 죽을 뻔. 어? 어, 노. 어, 노. <laughs> 어, 노. 안 돼! 와, 와. 어, 타르다. 어, 타르에서 포복? 와. 어, 어, 저 아저씨 나왔다. 어, 뭐야? 그러니까 그 아저씨. 매즈, 매즈 미켈렌. 매즈 미켈슨? 이 아저씨 이제 나오네, 드디어. 어우야. 오, 깜짝이야. 이거 뱉어낸 거야? 지금 토해낸 거야? 오. 음. 야. 아, 이 아저씨 군인, 군인이었어? 과학자 아니었어? 나 아저씨 알몸이다. 바지 입었나? 아, 알몸이었어요. 어? 어, 얘도 배에 뭐 있다. 이거 주인공도 배에 저렇게 십자 표시 있거든. 컴뱃 베테랑. 이름이 컴뱃 베테랑? 엉거. 헐. 뭐 인형술사야? 철저막 저치 좀 아플 것 같은데? 스파이더맨이네. 오, 간지 아저씨야. 역시. 근데 그니까 개사기네. 돈 버는 능력이죠? <laughs> 담배 소환사. 인형술사이자 담배 소환사. 심지어 불도 붙여서 갖고 와.
어, 저렇게, 저렇게 낭비하는 거죠, 저게. 우와. 총이 일 차 대전 총이 아닌데? 어. 아. 반자동이라서 계속 눌러야 돼. 이런 망이 있나. 어, <laughs> 다행이다. 반자동이라서 한 발씩 쏴야 돼. 와, 깜짝 놀랐네. 클리어했습니다. 하, 흥미진진하구만. 눈 빡 뜨겠지, 그지? 확실히 저 매즈 미켈, 미켈슨이 더 인상이 짙긴 짙다. 이 배우가 훨씬 인상이 짙네. 야, 어, 어, 왜, 왜, 왜?